좋은 아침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어떤 사람의 마지막 말에는 그 사람의 삶 전체가 담겨 있다고도 하죠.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, 다 이루었다는 이 짧은 한마디는 예수님의 삶과 그 사명을 모두 요약하는 말일 것입니다. 예수님은 단지 육체의 고통만을 끝낸 것이 아니었습니다. 그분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완전히 다 이루신 것입니다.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그 피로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. 다 이루신 예수님의 사명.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이것입니다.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이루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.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이죠. 다 이루었다는 이 말씀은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이입니다. 이 단어는 완전히 끝났다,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. 당시에는 빚을 갚을 때 전부 지불되었다는 뜻으로 사용되었던 말이기도 합니다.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온전히 지불하셨습니다. 더 이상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은혜를 믿음으로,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. 예수님의 이 말, 마지막 말씀은 절망이 아니라 승리의 선언입니다. 죽음이 끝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이며 시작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있나요? 나는 정말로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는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? 혹시 지금도 무언가 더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요? 예수님께서 이미 지불하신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전히 죄책감과 그 수고 속에 머물러 있지 않으신가요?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다 이루었다. 이제 너는 쉬어라. 감사하며 살아라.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더 이상 억지로 노력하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감사와 순종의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룰 수 없었던 구원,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?
더 이상 자기 의를 내세우려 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죠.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죽었고 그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이제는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님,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신 그 말씀을 오늘 제 가슴 깊이 새깁니다. 내가 애쓰고 노력해야만 되는 줄 알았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이루셨다는 그 사실을 믿게 하옵소서. 이제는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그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. 십자가 앞에 내 죄, 내 수고, 내 자책은 내려놓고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